안녕하세요. 마데꾸가 보고 있다 마데꾸입니다. 오늘 가지고 온 게임은요, 오랜만에 녹화해보네요. 한국에서 만든 벨트스크롤 액션 게임 벡터맨 2예요. 벡터맨 2가 있다는 거는 벡터맨 1도 있다는 거죠. 벡터맨 1은 근데 좀 게임성이 좀 많이 떨어지고, 벡터맨 2는 그래도 조금 할만한 게임이 되어서 나온 것 같아서 벡터맨 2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뭐 게임은 거의 비슷하긴 한데 벡터맨 2에서 캐릭터가 좀 더 커지고 좀 더 액션성이 조금 더 생겼다는 거, 조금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영상도 좀 들어가 있고요. 자, 일단은 옵션을 좀 볼까요? 키를 좀 봐야겠어요. 그래서 볼까요? 1P가 JKL이네요. JKL. 자, JKL로 돼 있고 게임 난이도는 뭐 이지로 하죠. 이지로 해서 가볍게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지로 맞춰놓고, 자, 바로 게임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캐릭터를 좀 골라야 되는데, 아이고, 영상이 나오죠.
다 됐습니다.
계획에 차질 없도록 해라.
알겠습니다. 사탄!
자, 영상 소리가 원래 좀 그 인코딩 소리가 작아서 부득이하게 소리를 줄였다가 늘렸다가 이렇게 하면서 게임을 좀 해야겠네요. 뭐 제일 괜찮은 괜찮다기보다는 뭐 제일 뭐 유명한 벡터맨 타이거로 한번 해볼까요?
중간중간에 영상이 있어서 좀 특이해요, 게임이. 자, 주먹. 주먹이고요. <laughs> 그냥 주먹이네요. 자, 발차기도 있고 점프도 있어요. 키가 3개가 다고, 뭐 기본적인 벨트 스크롤인데 뭐 타격감은 나름대로 있는 편이고요. 보시기엔 어떨지 모르겠어요. 근데 할 때는 나름대로 타격감이 좀 있습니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엄청 때리네. 자, 이 게임이 손하고 발만 쓰면 되는데 이게 손만 쓴다고 발만 쓴다고 좀 게임이 풀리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손발을 좀 이렇게 좀 번갈아 가면서 콤보 넣듯이 이렇게 넣어줘야 그나마 애들이 좀 적들이 좀 쓰러져요. 자, 뭐 게임이 이렇게 어려운 듯 안 어려운 듯 뭐 어렵진 않지만 이렇게 장풍도 나가고요. 장풍 화면은 장풍이에요, 그냥. 뭐 그렇게 위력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장풍이 나가요, 그냥. 그래서 어쩔 때 이렇게 방향 돌다가 장풍이 나가는 경우도 발생합니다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유의를 하시면서 플레이를 하셔야 되고요. 굳이 플레이 하지 마세요. 그냥 보기만 하고. 자, 세상은 넓고 할 게임은 많잖아요. 굳이 벡터맨 같은 게임을 지금 이제 와서 하실 이유는 없습니다. 잘 실행도 안 돼요. 윈도우 98이나 되니까 이게 좀 잘 돌아가는 거고, XP에서도 돌아가는데 XP에서는 오류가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98로 가지고 왔습니다. 아유, 자, 뭐 단순해요, 게임은. 그래서 스테이지 뭐 한두 개 정도만 클리어 해보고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 파워레인저 오락트처럼 뭐 거대 로봇으로 변신하는 뭐 그런 이렇게 이벤트가 있을 줄 알았는데 뭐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, 그거는. 저도 끝까지 플레이해보진 않아서. 그리고 이 에너지 아이템이 랜덤하게 나와요. 조금 그런 게 약간 좀 부자연스럽고, 뭐 만두, 막 초콜릿, 요 초콜릿 같은 거 에너지 찾죠. 자, 이런 거 점수를 좀 꾸준히 먹어주고, 뭐 이렇게 뭐 보너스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
난이도 조절을 대수 조절로 했나봐요. <laughs> 대수가 9배나 있네 지금 보니까. 자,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최대한 안 맞아가면서 플레이해야 되는데, 요게 연습을 안 하면 그렇게 쉽진 않아요. 이렇게 피해가면서 때리는 게 지금은 좀 쉬운데 적들이 이거보다 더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좀 조심을 좀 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. 아이고 아파. 자, 저는 이제 해보니까 얘보다는 이글이 더 좋더라고요. 조금 더 빨라요. 데미지는 조금 덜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런 이제 특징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글이 좀 빨라서 좋긴 한데 그냥 좀 일반적인 타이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에는 타이거로 플레이를 했습니다. 동시 2인용도 지원돼가지고 키보드로 친구랑 같이 발냄새 맡으면서 오락할 수도 있어요. 뭐 어쩐지 저녁이 훨씬 재밌어요, 이거보다. 참고로 그건 참 잘 만든 게임이고, 요거는 그냥 저냥 간신히 게임의 구색만 갖췄구나라는 느낌이 들 정도예요. 저 에너지 바 밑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게이지가 차는데 저게 도대체 뭔지 전 아직도 모르겠어요. 뭐 특별히 설명하는 것도 없고 이렇게 지나면 끝나요. 맵이 끝나버리면 저게 없어져 버려가지고 두 개 누르면 이런 것도 되고 에너지가 달죠. 이렇게 따따따따 따따 두 개. 자, 뭐 보스를 좀 클리어 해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영상이 또 나올 테니까. 자, 이번엔 녹화의 목적은 다음 영상이 나올 때까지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손발을 잘 써가면서 해야지 그 콤보가 계속 들어가면서 좀 이렇게 이득을 좀 봐요. 안 그러면은 적들이 좀 때려요. 그 콤보를 뭉개고, 제가 넣는 주먹 콤보를 뭉개고 적들이 절 때립니다. 그래서 조심해서 플레이를 해야 좀 이렇게 적게 데미지를 입으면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. 뭐 뒤에 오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아따따 뚜겐으로 뭐 에너지 조금 달면 어때요? 그쵸? 대수가 9대나 있는데. 자, 요런 게임이구나 라는 거, 그런 것만 좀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나중에 제 재생 목록에다가 국산 게임 카테고리를 좀 하나 만들어야겠어요. 점프는 사실 유명무실하고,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기 딱 좋은 게임. 그 정도 되겠습니다. 정말 할 게 없고 내 시간이 소중하지 않고 그럴 때 하면 딱 알맞는 게임 같아요. 아따따 뚜겐. 근데 피가 너무 많이 난다. 아따따 뚜겐. 손해봤죠? 많이 나온다. 씨. 뭐 강력해지고 뭐 레벨업을 하거나 뭐 그런 요소도 없는 것 같고, 좀 그런 게 있었으면 좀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. 자, 이런 거 그냥 장풍으로. 장풍이 꽤 세네요, 생각보다. 많이 나오죠? 애들 움직임이 난이도가 노멀일 때나 이지일 때랑 별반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요거 다 먹어주고요. 점수는 소중한 것이요. 어우, 되게 지루해요. 똑같은 것만 계속 반복하니까 지루하고 딱히 그렇게 뭐 플레이할 만한 가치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렸을 때라면은 모르겠는데 벡터맨 나올 때 제가 그렇게 어리진 않았어요. 성인이었던 것 같은데. 아이고 죽었다. 뭐 죽을 수도 있어요. 아, 안 죽었다, 안 죽었다. 아이고 죽었다. 아, 조금만 더 열심히 할걸. No death로 이길 수도 있었을 텐데, 그쵸? 저걸 다 채우면 도대체 뭘까가 궁금해요. 뭐 차지를 않아서 모르겠어요. 아, 따따 뚜겐. 따따 뚜겐 한 번 더. <laughs> 뭐 거의 스트리트 파이터야. 아조겐도 있고. 뭐 새로운 형태의 적이 좀 나왔네요. 아이고 씨 아파라. 아우 씨.
이 이글이요, 속도가 빨라가지고 요런 좀 이렇게 그 짤짤이로 맞는 게 횟수가 좀 적어요. 그래서 이글로 좀 하는 게 데미지가 좀 덜 들어가더라도 안전하게 좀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혹시라도 하실 분이 계시면 이글 선점하세요. 끝난 건가? 끝났네요. 오, 자, 몬스터 비틀. 하하하, 이제야 도착했군. 기다리고 있었다. 북극의 유조 공장을 공격하는 이유가 뭐지? <laughs> 가르쳐줄 필요가 없대네. 아따따 두겐. 뭐 그냥 에너지 대수로 이기겠습니다. 어차피 다른 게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때리는 수밖에 방법이 없기 때문에. 오, 아따따 두겐. 뭐 장풍이 좀 세면 좋겠는데 장풍이 세지도 않고 뭐 이걸 다 모아서 뭘 하는지도 모르겠고. 일단 한번 다 모아보죠. 뭐가 되나. 오우씨, 뭐야 저거. 파워인가? 아직도 모르겠어요, 뭐가 뭔지. 자, 거의 다 찼죠 이제. 아유, 아파라. 자, 꽉 찼어요 이제. 뭐 꽉 찬 상태에서 뭐가 있나? 장풍. 뭐 대수인가? 아닌데. 지금 꽉 차서 없어졌잖아요. 다음으로 넘어갔잖아. 뭐지 저게 도대체?
자, 저 그 게이지의 기능을 도저히 모르겠습니다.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렇다고 다시 플레이하진 않을 것 같아요. 오, 자, 거의 다 잡은 것 같은데 음악도 되게 단순하고 별로 좋지도 않은 게 반복만 되고. 자, 잡았습니다. 뭐야? <laughs> 뒤늦게 나와가지고 아무것도 못 해보고 돌아가셨네 다들. 자, 뭐 저는 점수만 냠냠 먹겠습니다.
부활시켰나?
그 영상이 왜 흑백인지 모르겠어요 도대체. 이 뭐 영상이 조악해요.
에너지 재생은
있기는 구색 맞춰서 간신히 있긴 있는데 영상이 좀 조악하고,
그럼 지휘는
제가 직접 하겠습니다.
네가?
악당 누나 이쁘네요.
너무 안 어울린다, 얘.
예.
자신 있습니다.
곧 사탄 제국에서 전사가 올 것이다. 그가 몬스터를 조종한다. 알았나?
알겠습니다.
그리고 내가 시킨 계획은 잘 돼가고 있겠지?
네.
눈치채지 못하게 조용히 진행시켜.
알겠습니다.
참 특이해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벡터맨 플레이 해봤는데요. 이렇게 ESC 누르면 바로 메인 메뉴로 나와버려요. 대신에 내가 하던 스테이지를 이제 이런 식으로, 지금 이제 두 가지가 세 가지가 끝났네요 벌써. 예, 세 가지가 끝난 게 아니라 세 번째가 시작하는 거죠. 이렇게 내가 했던 스테이지를 다시 해볼 수도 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지. 13탄까지 있는데 어이구 많기도 합니다. 자, 아무튼간에 벡터맨 같이 해봤고, 이런 또 국산 또 요런 이제 그 인기를 힘입어서 국산 TV 애니메이션의 인기를 힘입어서 또 그때 또 잠깐 어린 아이들의 지갑을 털려고 만들었던 그런 게임이 된 게임인 것 같아요. 자, 벡터맨 2 같이 해봤고요. 저는 마대꾸였습니다. 이상 녹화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